언제나 이맘때면 한 차례씩 홍역을 치러야 하는 대학 입시. 이번 구십삼 학년도 전기대학 입시는 선지원 후 시험의 현행 제도가 실시된 팔십팔 년도 이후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구십사 학년도부터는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치르는 등 입시 제도가 바뀌게 됨에 따라 전례 없이 치열한 눈치작전 속에 마감된 백일 개 전기대학 입시 원서 접수 결과를 보면 모집 정원 십육만 사천이백오십 명에 오십구만 팔천칠 명이 지원해서 평균 삼 점 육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수험생들 못지않게 부모님들의 정성 또한 극진합니다. 수험생들은 주위의 따뜻한 격려 속에 그동안 쌓아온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도록 마음의 안정을 취해야겠습니다.